혹시 여러분 다이어트를 결심하셨는데도 매번 식욕을 이기지 못해 좌절한 경험 있으신가요? 사실 식욕을 조절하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배고픔은 단순한 의지 문제를 넘어 몸의 생리적 신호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한 가지 팁은 여러분의 다이어트 여정을 조금 더 쉽게 만들어 줄지도 모릅니다. 상큼한 레몬과 매콤한 생강을 넣은 음료. 하루 두세 번 마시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바로 이 음료가 어떻게 다이어트의 보조 수단이 될 수 있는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이 놓치고 있었던 작은 습관 하나가 체중 감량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 요약. 오늘은 레몬과 생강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이유, 과학적으로 입증된 성분과 그 효과, 섭취 시 주의할 점과 실천 팁, 이렇게 크게 나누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살을 빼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보셨죠? 식단 조절, 운동, 보조제까지. 하지만 금방 포기하거나 큰 효과를 못 본 경우 많으셨을 겁니다. 오늘은 어렵고 복잡한 방법이 아니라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음료 습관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레몬과 생강을 넣은 음료인데요. 한의원에 상담하러 오셨다고 생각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일. 레몬과 생강, 왜 다이어트에 좋을까요? 레몬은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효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다이어트 측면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식욕을 억제하고 칼로리가 거의 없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당분이 많은 음료 대신 레몬물을 마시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또한 신선한 레몬의 상큼한 향은 기분을 상쾌하게 해주면서 과식 욕구를 줄이는 데도 한몫합니다. 생강은 어떨까요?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 같은 생리활성 화합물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항염, 항산화, 항염증 효과를 냅니다. 뿐만 아니라 따뜻한 성질 덕분에 몸의 순환을 돕고 소화를 촉진해주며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생강이 직접 살을 빼주는 걸까요?
사실 생강 자체가 지방을 녹이거나 칼로리를 직접 태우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생강이 주는 포만감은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만들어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 따뜻한 생강 음료를 마셨을 때 느껴지는 몸의 이완 효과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이는 다시 식욕 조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삼 년 발표된 연구에서는 과체중 남성들을 대상으로 생강 섭취가 공복감을 줄여 체중 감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따뜻한 생강 음료를 마신 참가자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식사 후 공복감을 덜 느꼈고 하루 전체 섭취 열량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결과는 생강이 단순히 맛을 더하는 재료를 넘어 식욕 억제 효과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레몬과 생강을 함께 섭취할 때 서로의 효과가 보완된다는 것입니다. 레몬의 상큼함이 생강의 매운맛을 중화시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게 해주고 각각의 항산화 성분이 결합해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다이어트 중에는 이런 음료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음료는 어떻게 만들고 마셔야 할까요? 레몬과 생강을 섞은 음료는 따뜻하게 차로 마셔도 좋고 차갑게 아이스 음료로 즐겨도 좋습니다. 집에서 만들 때는 따뜻한 물에 얇게 썬 생강을 넣어 오 분 정도 우려내고 여기에 레몬즙을 짜 넣으면 됩니다. 단맛이 필요하다면 꿀이나 아가베 시럽을 소량 넣어보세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꿀이나 시럽을 과하게 넣으면 오히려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으니 최소한으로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나눠 마시면 수분 보충은 물론 식욕 억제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언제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아침 공복에 한 잔, 오후에 간식이 당길 때 한 잔, 저녁 식사 후 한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에는 몸의 대사를 깨우는 데 도움이 되고, 오후에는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며 저녁에는 과식 욕구를 완화해주는 데 유리합니다. 단, 취침 직전에는 생강의 자극성이 민감한 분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으니 밤늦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구 결과도 참고할 만합니다. 이천십칠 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발표된 논문에서는 따뜻한 음료를 마시는 행위 자체가 긴장을 완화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 농도를 낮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레몬과 생강 같은 재료가 더해지면 단순한 심리적 효과를 넘어 항산화, 항염, 소화 촉진 등의 생리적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삼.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레몬과 생강은 건강에 좋은 재료로 잘 알려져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담낭 질환이 있는 분들은 생강 섭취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생강은 담즙 분비를 촉진할 수 있기 때문에 담낭 결석이나 담낭염 같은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는 불편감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한 후 섭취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돕는 효능이 있지만 혈액 응고 시간을 늘릴 수 있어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레몬은 누구나 안전하게 마실 수 있을까요?
레몬은 산도가 높아 위산이 과다한 분들에게는 속쓰림이나 위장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에 든 산은 치아 법랑질을 약하게 만들 수 있어 빈번하게 마시는 경우에는 빨대를 사용하거나 음료 후 물로 입안을 헹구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연구에서도 이러한 주의점은 언급됩니다. 이천십사 년 미국 치과협회 저널에 실린 한 논문에서는 산성 음료가 치아 법랑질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결과 레몬물이나 과일 주스 같은 산성 음료를 자주 마시는 사람들은 치아 부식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따라서 건강을 위해 마시는 음료라면 섭취 후 간단한 구강 관리까지 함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내 몸 상태에 맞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어떤 건강식품이나 음료도 모두에게 동일한 효과나 안전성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음료를 마시기 전 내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한 뒤 꾸준히 실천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결론 및 실천법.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다이어트는 단순히 덜 먹는 것이 아니라 몸의 대사와 습관, 정신적인 만족감을 모두 챙겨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레몬과 생강을 섞은 음료는 식욕 억제, 수분 보충, 포만감 증가 같은 측면에서 좋은 보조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료 하나로 모든 것이 해결되리라는 기대는 금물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진정한 체중 감량이 가능합니다. 실천 팁으로는 하루 두세 번 따뜻하거나 차가운 레몬 생강 음료 마시기, 간식이 당길 때 대신 마시기, 꿀이나 시럽은 최소한으로만 사용하기, 생강과 레몬의 신선한 재료 사용하기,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체중 감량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개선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다이어트를 위해 어떤 음료나 습관을 실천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꿀팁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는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상큼한 레몬과 매콤한 생강으로 내 몸을 조금 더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일반인의 매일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